반갑습니다. 저는 이번 케이엔에스에서 진행되는 외대부고와 하나고 일 대일 자소서 면접 집중반을 담당하게 된 최성호라고 합니다. 아, 이렇게 KNS 강좌로 소개해드리게 돼서 굉장히 반갑고 기대가 많습니다. 자기소개를 간단하게 해봐야겠습니다. 저는 대치동에서 입시 강의를 한 십육 년째 해오고 있습니다. 제가 주로 가르쳤던 과목은 입시 논술과 대입 면접, 그리고 독서 논술 과목들인데요. 저는 이제 현재 대치동에 있는 에이프로아카데미 원장을 맡고 있기도 하고 브릿지 교육 컨설팅의 대표를 맡고 있기도 합니다. 아, 십오 년 넘게 학생들을 마주하면서 특히 수시 입시와 관련해서는 자기소개서, 면접과 같이 입시의 가장 마지막 순간에 꼭 필요한 도움을 어떻게 학생들한테 효과적으로 줄 수 있을까 하는 고민들을 많이 하고 있었고요. 특히 고교학점제가 도입되고 나서 이제 면접의 중요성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케이엔에스와 함께, 어, 학생들에게 좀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입시와 관련돼 있는, 예, 고입 자기소개서 또 면접 강의를 맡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입시라는 거는요, 밤하늘의 별을 보고 목적지를 찾아가는 여정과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보통 뭐 밤하늘에 북극성이 있다. 뭐 물론 요즘은 뭐 매연이 많아서 잘 보이지는 않지만 북두칠성, 북극성을 보고 길을 찾아간다는 거는 정말 옛날 사람들의 말 같습니다. 저희는 그거보다 훨씬 더 눈에 잘 보이는 내비게이션 보고 따라가기를 원하는데, 근데 실제로 저희가 입시라고 하는 이 험난한 길의 과정에 이 내비게이션이 딱 주어진 것이 잘 없거든요. 어, 옛날 사람들은 이 밤하늘에 있는 별자리를 보고 목적지를 찾아가기 위해서 나침반과 지도를 활용했다고 합니다. 아, 나침반은, 어, 일종의 컨설팅 같습니다. 내가 지금 어디에 있고 방향이 어느 쪽인지를 가늠하게 도와주죠. 아, 하지만 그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장애물들이나 지형지물을 통과해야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도가 필요하죠. 우린 이걸 로드맵이라고 부릅니다. 이 컨설팅과 로드맵, 이 두 가지 개념을 가지고서 예를 들면 고입이 됐든 아니면 대입이 됐든 입시의 여러 가지 단계들을 통과해야 되는 학생들에게는 아주 구체적이고 효과적인 내비게이션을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준비한 이 수업도 그런 내비게이션의 역할을 할 텐데요. 예, 우리가 그 목적지 효과적으로, 어, 틀림없이 도달할 수 있도록 방향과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해 줄 강의가 될 것입니다. 이제 구체적인 내용들을, 어, 오늘은 아주 간략하게만 소개를 해드리고요. 어, 제가 인사드리는 시간이기 때문에 향후 좀 더 자세하게, 어, 면접과 자기소개서 프로그램에 대해서 혹은 설명회처럼, 어, 필요한 정보들을 전달해 드릴 기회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선 외대부고 케이스를 한번 좀 볼게요. 외대부고 이십육 학년도 전형 일정.
우선은 일 단계, 이 단계로 나누어서 진행된다는 것은 다 알고 계실 것 같고요. 일 단계 합격자 발표가 나는 게 십이월 십삼일입니다. 그리고 서류 제출 그 바로 뒤 이어서 하게 되고요. 이 단계 면접평가가 이루어지는 것이 일 단계 합격자 발표하고 불과 한 일주일 안에 예, 아주 짧은 준비 시간밖에는 없다는 것 잘 기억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하나고 일정도, 어, 거진 비슷합니다. 자, 일 단계 합격자 발표가 십이월 십일일에 있고요. 그 다음에 실제 면접, 그리고 이제 특이한 거는 하나고의 경우에는 체력검사도 있기 때문에 이 시험 일정까지 조금 더 여유가 있어서 일주일보다는 조금 더 많게 한 열흘 정도 날짜 차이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두 학교가 모두 공통적으로 이 준비하는 기간이나 자기소개서 준비, 또 면접 방식 등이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에 함께 준비하시는 것이 좀 효과적일 텐데요. 자, 그런 의미에서 이 두 학교가 가지고 있는 자기소개서와 면접의 특징이 무엇이고 또 그것을 우리는 어떻게 대비하면 좋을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대부고의 전형 방법은 자, 일 단계는 사십 점, 자, 교과 성적이 반영되고요. 그 다음에 이 단계 육십 점, 개별 면접 평가 점수가 반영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개별 면접 평가라고 하는 부분은 결국에는 서류 평가의 내용까지를 포함하게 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이 면접이 공통질문, 제시문 기반을 해서 무슨 문제를 푸는 것이라기보다도 자기가 제출한 서류인, 어, 생기부와 학생부와 그 다음에 자기소개서를 기반으로 한 추출된 면접 질문들을 개별적으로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고의 경우에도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십 점, 육십 점, 이 단계 점수가 그만큼 결정적이고 중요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두 학교의 자기소개서 분량도 한번 살펴보면은요, 두 학교 모두 공백을 빼고 나면 한 천오백 자 정도 되는데, 어떻게 보면은 누군가에게는 좀 너무 많은 분량, 난 쓸 게 없는데 이럴 수도 있고요. 또 어떤 친구들에게는 쓸 게 너무 많아서 천오백 자라는 이 공간이 굉장히 적게 느껴지실 겁니다. 자, 그래서 개별 상담이 필요한 것일 텐데요. 내가 쓸 내용이 별로 없다 라고 느껴지는 학생들은 어쩌면 자기 경험에 중요한 의미를 아직 부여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거나 아니면 자신이 어떤 일들을 구체적으로 했는지 구체적으로 기억하지 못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평가자의 눈, 타인의 시선에 의해서 보여질 때 어떤 것이 중요한 가치를 지니게 되는지 발견을 하게 되거든요. 또 반대로 쓸 내용이 굉장히 너무 많아서 고민인 친구들의 경우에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평가자가 꼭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는 무엇이고 내가 아, 가장 강조하고 어필하고 싶어하는 역량이 무엇인지 그 포인트를 좀 찾아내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의외로 자기소개서는 쓰기의 과정보다는 그 앞에서의 대화 과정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어떤 내용이, 어떤 내러티브가 숨겨졌는지를 정확히 알고 그 천오백 자를 알차게 활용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면접 방식 같은 경우 보시면은 시간의 차이가 조금 있기는 합니다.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까지 될 수 있다. 그 다음에 십오 분 정도이지만은 사실 뭐 대동소이하고요. 자기소개서를 기반으로 한 개인별 질문을 받게 된다. 자, 요렇게 큰 틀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기소개서와 면접을 왜 함께 준비해야 할 수밖에 없는지 아마 이해하시게 될 텐데요. 자기소개서는 불과 천오백 자 분량밖에는 담겨지지 않지만 그 뒤에 있는 무궁무진한 이야기들이 결국 면접 때 평가자들 앞에서 잘 전달이 돼야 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순히 말이 뭐 빠르고 달변이고, 어, 아주 표현을 잘한다 라고 하는 형식에만 우리가 집중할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겨야 되는 내용, 즉 자기소개서에 다 담지 못했던 풍부한 이야기가 있는 학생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어필하는 게 면접 시간이 돼야 될 겁니다. 아, 물론 경우에 따라서 말의 빠르기가 너무 느리거나 아니면 발음이나 전달이 불명확한 학생들의 경우에는 그러한 피드백을 기반으로 해서 개인적인 연습을 훨씬 더 많이 할 수도 있겠죠. 자기소개서의 문항들을 한번 같이 살짝 보겠습니다. 먼저 외대부고 같은 경우는 크게 두 개의 문항으로 제시되고 합쳐서 천오백 자를 기술하게 되는데요. 자, 앞쪽에는 스스로 학습 계획을 세우고 학습해온 과정, 자기주도적인 학습 과정이겠죠. 그 과정에서 느꼈던 점. 자, 여기서 특히 중요한 점은 어, 과정에서 느꼈던 점입니다. 이것을 개인적인 감상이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객관적인 사실에 나열만 됐다고 해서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내가 거기서 무엇을 배우고 나는 어떻게 성장했는지를 최대한 객관적으로 기술할 수 있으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외대부고의 건학이념과 연계해서 지원하게 된 동기, 또 본인이 자기주도적으로 본인의 꿈과 끼를 살리기 위한 어떠한 활동과 어, 향후 계획은 어떻게 되는지를 묻게 됩니다. 또 인성과 관련된 공동체 생활 혹은 타인 배려 역량 등을 서술하는 내용도 있습니다. 형식은 조금 다른 것 같지만 하나고도 동일한 요구사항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학습계획, 건학이념과 연계한 지원 동기, 본인의 꿈과 끼를 살리기 위한 활동, 그리고 고등학교 졸업 후 진로계획, 인성 관련된 본인의 경험담. 자, 그렇기 때문에 항목별 지정은 없지만은 조금 더 자유도 높게 작성하는 듯 하지만 사실은 뭐 두 학교가 자소서 양식이나 요건에서는 차이가 없다라고 보셔도 무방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수업에서는 어떤 걸 다루게 될지 잠깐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일 대일 수업이기 때문에 결국 제일 좋은 건 뭐냐면 가장 내밀한 이야기, 다른 친구들과 같이 들을 수 없고 나에게 꼭 필요한 이야기를 우선적으로 듣는다는 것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강조해드리고 싶은 거는 좀 토탈 케어가 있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어, 이제 실제로 자기소개서를 제출하는 이제 이 단계 과정이 시작되고 나서 면접까지 최종 면접 준비 과정이 또 있을 겁니다. 근데 최종 면접에만 준비를 하는 게 아니라 십일월에서부터 미리 준비를 하고 최종 점검을 한 뒤에 마지막에 담금질을 하는 거겠죠. 그 담금질을 하는 때가 되면 보통 학원들이 난리가 납니다. 일 단계 합격자 학생들이 면접 수업을 신청하기 위해서 막 애를 쓰니까요. 제 경우는 우선적으로 실제 십일월 과정에서, 사전 과정에서 일 대일 컨설팅과 수업을 진행했던 집중반 학생들을 우선적으로 그 학생들이 이 단계 통과 후에도 마감될 일 없이 우선적으로 수업 들을 수 있도록 관리를 할 예정이고요. 기본적인 서류를 보내주시면 사전 분석을 해가게 됩니다. 자기소개서와 면접에 각각 들어가게 될 혹은 평가자가 주목해서 볼 포인트가 무엇일지를 저희가 먼저 분석을 하고 나서 일 대일 면접을 통해서 살을 붙여나가게 됩니다. 아, 혹은 스토리가 별로 없어서 쓸 것이 없어서 걱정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뭐 도서를 찾기도 하고 그런 고민들 많이 하시잖아요. 따라서 메이크업을 할 수 있는 아이디어들을 같이 학생들과 또 학부모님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상담을 진행할 것이기 때문에 아, 난 쓸 게 없어서 고민인데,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상담이 필요한 것이죠. 개인별 맞춤 피드백 이후에는 자기소개서에는 첨삭이 당연히 진행이 되게 되고요. 보통은 삼 차 첨삭까지 이루어지게 돼서 완성본까지 마무리를 짓게 됩니다. 서류 기반 질문 리스트를 사전 제공해 드려서 그 내용을 보고 면접 수업에 참여하도록 준비를 시켜드립니다. 어, 학생들이 현장에서 물론 당황하는 경험도 할 필요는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 준비 없이 비싼 돈 내고 수업을 받는데 어버버 하다가 시간이 지나가 버리면 안 되겠죠. 그 경험은 집에서 이미 한번 예상 질문지를 보고 충분히 혼자서도 해볼 수 있고요. 와서는 최대한 준비된 답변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 이후에는 또 결국 피드백을 듣고 고치거나 개선할 일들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답변을 녹취하는 것을 저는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직접 들어보는 것이죠. 내가 말할 때는 느끼지 못했던 것들을 들으며 혹은 영상을 보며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 이후에는 어떻게 이것을 개선할 수 있을지 조금은 구체적인 방안을 주고 그 방안을 적용한 형태로 재연습이 꼭 필요합니다. 저는 글쓰기를 지도할 때도 rewriting을 굉장히 강조하는 편인데 면접에 있어서도 최소한 일 회에서 이 회 정도 자기가 동일한 답변을 개선한 방식으로 전달해보는 연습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선택적으로 예시 답변에 대한 스크립트를 요청하는 학생들이 있다면, 또 그것이 꼭 필요하다면, 어, 선택적으로 제공해 드릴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어쩌면 이제 입시가 얼마 남지 않아서 어떻게 보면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것 같은 느낌도 있고요. 아니다, 이제 뭐 이렇게 다 시간이 다 지나갔는데 이제 뭘 하겠어, 이렇게 약간 자포자기 상태에 계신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남은 시간은 모두에게 동일하게 주어져 있는 시간입니다.
누군가는 어영부영하면서 막연하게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구체적인 내비게이션을 가지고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가, 나는 어디로 가야 하는가, 그 목적지를 꼭 알고 가신다면 이 과정이 합격이라고 하는 아주 좋은 결과로 이어질 거라고 아, 믿어 의심치 않고요. 저는 수업과 또 온라인 현장에서 어, 여러분들과 함께 호흡하면서 좋은 수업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